안녕하세요. 필승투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 오후 두 시입니다. 오늘은 아남전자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삼성전자 너는 다 계획이 있구나 시작해보겠습니다. 삼성전자가 하만을 인수한 게 이천십칠 년 삼월입니다. 정말 의외였죠. 카 오디오 기업을 삼성전자가 왜 인수했을까? 하만은 카 오디오 세계 점유율 일 위 업체입니다. 벤츠, 비엠더블유, 페라리, 도요타, 현대, 기아 등 여러 고객사들을 두고 있죠. 이천십오 년 기준 매출 칠십억 달러, 순이익 칠억 달러, 팔십억 달러의 인수금액으로는 다소 비싸다는 평이 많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삼성전자가 하만을 인수하게 된 이유는 전장사업 진출을 위해서였죠. 전장시장은 수많은 협력업체들이 복잡하고 폐쇄적 네트워크를 구축하고 있어 신규 진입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폭넓은 고객사를 보유한 하만을 통해서 손쉽게 진출하려고 했던 거죠. 이천십팔 년 삼성전자는 미래 성장 산업 육성에 백팔십조 투자 발표를 하는데 이 사 대 산업에 에이아이, 파이브지, 바이오, 그리고 자동차 전장 산업이 들어갑니다. 결국 전장 산업 진출을 위해 하만을 인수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게 된 거죠. 자동차 부품업체를 보시면 낮은 피비알, 매출 대비 너무 낮은 영업이익률을 확인할 수 있어요. 미래의 성장 산업이 될 수 있을까? 하지만 삼성전자는 미래를 보고 있었죠. 자율주행의 시대를 준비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왜 하만을 인수했을까요? 자율주행 최대 수혜 섹터는 어디일까? 자동차가 알아서 움직이면 우린 차 안에서 뭘 할까요? 영화나 드라마를 보고 게임도 하겠죠. 결국 차량 인포테인먼트가 수혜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텔레매틱스의 중요성은 더욱 커지고 차량 오엘이디 수요는 폭증할 겁니다. 그래서 하만을 인수한 거죠. 카 오디오 세계 점유율 일 위 업체로 다양한 고객사로 자연스럽게 전장사업 영역을 확장할 수 있을 테니까요. 하만 인수로 전장사업 진출, 자율주행 운행 허가, 하만 인수 후 왜 자율주행 준비를 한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그리고 자동차 엘이디 주도권 경쟁. 삼성전자는 하만을 통해서 전장사업 진출을 하는 것을 넘어 하만과 시너지를 내고 있습니다. 하만의 디지털 콕핏과 telematics의 기술 발전을 함께하고 군집 주행 및 무인 자율주행 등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럼 삼성전자의 전장 사업 진출과 하만의 발전에 수혜를 받을 아남전자를 보겠습니다. 아남전자는 하만의 위탁 생산 및 개발 생산으로 납품하는 업체입니다. 애플카 납품 업체로 선정이 예상되어 아남전자의 수혜가 예상됩니다. 실적도 좋아지고 있으며 앞으로 최고 실적이 예상이 됩니다. 차트 분석 및 대응 알아보겠습니다. 아남전자는 상한가가 잘 나오는 종목입니다. 장대 양봉의 동그라미 부분에서 모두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장대 양봉 이후에는 중심값을 지키면서 등락폭이 심하게 움직이는 패턴입니다. 특히 장대 양봉이 나오기 직전에는 의도적으로 누르는 것이 보이죠. 일월 이십구일, 이월 일일에는 급락이 나오면서 중심값이 깨졌지만 자세히 보면 작은 거래량으로 일부러 주가를 누른 걸로 보입니다. 전형적인 개미털기라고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아남전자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아남전자의 구체적인 대응이 궁금하시다면 필승투자로 연락주세요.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합니다.